자, 첫 번째 표현 보도록 할 텐데요. People in need. 이 표현은 여러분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할 표현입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인데요. 도움을 필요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되셨나요? 오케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People in need. 한 번 더. People in need. 그렇죠. 좋아요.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는 사람들 뒤에서 꾸며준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Rewarding experience, rewarding experience. 요거는요. 아, 경험은 경험인데요. 보람된 경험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단어지요. 보람된 경험, 보람된 경험. 되셨나요? 오케이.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귀를 쫑긋 해보세요. A rewarding experience. 한 번 더. Rewarding experience. 좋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표현은요. I would like to, 투부정사 하고 싶다는 얘기인 거 여러분 이제 캐치하셔야 되겠죠? Share, 공유하고 싶다. A time, 주어가 동사인 때를 어, 여러분과 나누고 싶다, 당신과 나누고 싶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문장 어디서 굉장히 유용할까요? 여러분이 Introduction Part 투를 어, 시작할 때 중간 부분에 나올 예정입니다. 얘가 어떻게 사용했는지 어, 귀 기울여 주시고요. 그래서 I'd like to share a time, 주어가 동사한 때를 어, 공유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주어가 동사 한 때를 share 되셨나요? 공유한다. 되셨나요? 한국말 익혔으니까 여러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I would like to share a time. 한 번 더. I would like to share a time. 그리고 문장이 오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여러분 요 세 표현이 우리 소개 문장 그 첫 부분에 어떻게 사용되는지 제가 매끄럽게 읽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귀를 쫑긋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Helping people in need can be a rewarding experience. And today, I would like to share a time I helped this little girl at a bookstore. 라고 나왔네요. 자, 어떻게 해요? 여러분 파트 투 소개 문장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이 어떤 얘기를 할 건지 약간 넌지시, 어, 약간 흥미를 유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Helping people in need, 도와주는 것이요. People in need, 아까 무슨 뜻이었죠? 사람들은 사람인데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건요. Can be, 일 수 있습니다. A rewarding experience. 무슨 뜻이었죠? 아, 그렇죠. 보람된 경험일 수 있습니다. 보람된 경험입니다. 라고 나왔고요. 그래서 약간 여러분 도움에 대한 배경 지식을 넌지시 얘기해 주었네요. And today, 바로 이제 여러분 이제 어, main point 핵심 들어갑니다. 오늘 I would like to share a time. 저는 공유하고 싶은데요. 어떤 때요?
주어가 동사한테 내가 도와준 경험인데요. This little girl, 이 조그만 어, 여자아이를요. 어디서요? At a bookstore, 어, 서점에서 주어, 도와주었네요. 어떤 일이 발생할지 여러분 계속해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러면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핵심 표현 귀 기울여 주세요. Helping people in need can be a rewarding experience. And today, I would like to share a time I helped this little girl at a bookstore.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러면 여러분 저, 저랑 같이 동시에 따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자, 준비되셨죠? 오케이. Helping people in need can be a rewarding experience. And today, I would like to share a time I helped this little girl at a bookstore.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말끔하게 요 세 표현을 사용해서 우리가 소개 문장을 끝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어떻게 이 여자아이를 서점에서 도와줬는지 스토리텔링, 이야기 전개를 여러분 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묘사라는 것은 정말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내용을 상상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가장 어떻게 디테일하게 세부적인 묘사가 핵심이겠죠? 자, 그러면 계속해서 let's move on.